우리 인간의 정신 향상. 우리 인간의 정신적 향상은 어떻게 가능할까요? 인간을 파악하고 분석하는 여러 측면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생물학적으로만 보면 생존 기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만물이 태어나면 살아남으려고 노력함이 기본입니다. 이러한 동물적 면모가 사회적 삶에서 그대로 적용되어 모든 활동이 생존과 연관되어 진화되고 발전되어 왔습니다. 국가적 경쟁에서 국민 수준이 높으면 발전되고 강력해지니 의무교육기관이 있게 되었습니다. 사회를 안정적으로 영속시키기 위해 관습이 만들어졌고 법이 되었습니다. 직장에서 생존하고자 노력하고 가정을 이루어 자녀를 위해 노력하는 것도 생존 활동입니다. 매일 먹는 것도 입는 것도 자는 것도 어른들의 성적인 활동도 생존 기계다운 측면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정신적 향상은 이러한 생물학적 한계에서 표면의 그럴싸함과 다른 진정한 성장 변화가 가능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인간에 대한 고민을 철학적으로 답을 찾아보신 성자, 성인, 현인 분들의 가르침에서 단서를 찾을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들 대부분은 인간 향상 의지에 대해서 고민 자체를 해보지 않고 비교하며 잘 사는 것과 어떻게든 우위에 서고 누리려 하는 것에만 자동으로 치중하게 되니까요. 자신의 정신 향상을 고민해보고 실천해 보려고 하면 단서와 자료는 차고 넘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사람이란 단어만 분석해 보더라도 살 더하기 맘, 이것으로 사람으로 발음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구성 원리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육체와 정신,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몸은 하드웨어이고 정신은 소프트웨어입니다. 때문에 실천할 수 있는 몸을 건강하게 만들고 정신은 지속적으로 버전을 높여줘야 됩니다.
하나를 알고 또 하나를 더 알고 실천하고 더 알고 더 실천하고 하는 것입니다. 몸은 정신 판단을 그대로 실천해주고 사회 속에서 변화된 삶이 되게 합니다. 물론 몸의 습관도 있습니다만 정신의 각오와 방향은 습관을 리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생각이 바뀌고 태도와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우리 인생에서 정신의 향상이 필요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인격 향상으로 타인의 시선 변화도 당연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정신의 향상은 의외로 생존기계 몸의 강력한 감정적 벽에 부딪히기도 합니다. 의외로 몸의 의식은 영향이 지배적입니다. 이기고자 하고 주장하고자 하고 자기 완벽하고자 합니다. 핑계대는 합리와 함정에 빠지게 합니다. 때문에 정신적 향상의 첫 번째는 감정 극복입니다. 타인의 주장과 타인의 조언과 타인의 명언에 감정적으로 이기려고 하고 단점을 발견해서 이기려고 하고 기세로 누르려고 하는 모든 활동이 몸의 언어, 생존 기계적 사고방식입니다. 이 감정을 극복하지 못하면 이성적 발전 논리가 가능하지 않게 됩니다. 경쟁 감정은 자신의 올바른 향상을 위한 정보 수용을 막아서기 때문입니다. 발전하는 모든 사람은 올바르고 좋은 향상의 말을 수용하고 받아들여 자신의 습성이 되게 합니다. 쟁탈도 방향대로 발전하고 올바른 향상도 방향대로 발전합니다. 때문에 주의할 것은 감정을 배제한 채 좋은 정보와 자료를 수용하는 자세입니다. 쟁탈의 감정 극복이 되었다면 다음으로는 지식의 갖춤으로 논리가 서야 합니다. 자신의 주장이 자신과 속한 단체와 국가와 인류에 대입해도 잘못이 없을 정도로 논리가 바로 서야 합니다. 감정 극복과 논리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인간성 향상이 있다면 정신의 향상이 올바른 방향입니다.